아직 이 목소리가 안 풀리셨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인사할 때는 한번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서 인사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하고 한번 인사 나눠볼까요? 자, 사랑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축복합니다. 응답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특별 새벽 기도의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새벽녘에 아주 비가 막 쏟아지기 시작을 했네요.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오늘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달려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가득한 능력과 힘을 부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면서 제가 제일 많이 사용할 그러한 그 주어가 뭐냐 하면은 기도는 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기도는, 예? 기도는. 여러분, 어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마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 먼저 있다. 그렇지요? 기도는 반드시 응답이 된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것이다. 기도는 사람의 일이 아니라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이 믿음을 꽉 붙잡고 나아가게 되면은 여러분, 우리는 기도에 열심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믿음이 있게 될 것 같으면은 우리가 기도를 드릴 때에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기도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믿음을 갖게 되면은 반드시 내게 응답이 될 것이라고 하는 이와 같은 그러한 그 능력을 우리는 소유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기도에는 유익함이 있는데 기도의 유익함이 뭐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기도는 100% 성공하는 일이다 하는 겁니다. 100% 성공하는 일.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그리고 아무리 힘을 모아도 여러분, 우리 인생길에서 때때로 실패할 때가 있습니다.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는 100% 성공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는 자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반드시 붙잡아야 될 게 뭐라고요? 절대로 성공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믿음입니다. 두 번째로, 기도는 가장 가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이 일에 우리가 참여하는 것, 이게 바로 기도인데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세상 살아가면서 여러분 언제 살맛이 나십니까? 야, 정말 살만하다. 내가 잘 살고 있구나. 여러분 언제 느끼십니까?
내가 행하는 그 일이 보람 있는 일일 때, 내가 행하는 그 일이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이와 같은 일일 때, 그리고 뭔가 열매를 맺게 될 때 우리는 아, 나 잘 살고 있구나, 이런 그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행하는 이 기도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가질진데 여러분 기도하는 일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이겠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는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기도는 영적인 일입니다. 영적인 일. 여러분, 우리 손에 24시간 하루 온종일 떠나지 않는 놈이 있어요. 그게 뭡니까? 스마트폰. 예? 스마트폰을 지금 어느 누구도 내 몸에서 이 떠나보내지를 못하고 늘 스마트폰에 붙들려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의 그러한 그 모습이지요. 스마트폰을 통해 가지고 정보를 얻기도 하고 뉴스를 보기도 하고 나의 경험을 나누기도 하고 나의 생각과 그리고 나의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들 뭐 이런 것들을 막 나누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기도할 때에 어떻습니까? 스마트폰을 우리는 내려놓아요. 예? 이게 얼마나 저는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기도할 때도 스마트폰 켜고 기도하시는 분 있습니까? 기도할 때만큼은 적어도 우리가 이 스마트폰을 내려놓는다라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 이 기도라고 하는 거는요, 이 스마트폰을 통해서 갖고 있는 모든 관계망을 끊는 거예요. 잠시 내려놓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일이 바로 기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이 기도하는 일만큼 영적인 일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지요. 여러분, 기도는 영적인 일을 위하여 구별하는 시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창세기 22장 말씀은 아브라함의 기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라고 하는 생각이 들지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어렵게 얻은 아들 이삭을 보면서 행복해하는 아브라함에게 다가오셔가지고 뭐라고 말씀을 하셔요? 내 아들 이삭을 나에게 바쳐라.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잖아요. 여러분, 이 이야기의 결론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리아산에 가서 이삭을 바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아니다, 아니다, 내 아들 이삭을 바칠 게 아니다. 그리고서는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해 놓으신 숫양을 이제 번제물로 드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의 결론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될 것 같으면은 2절과 3절 사이가 그냥 이렇게 이야기가 됩니다. 하나님이 명령을 내리시고 다음 날 아침 일찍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데리고 이 모리아산을 향하여 떠났다라고 하는 말씀이 그냥 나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생략된 그러한 그 이야기가 있어요. 성경에 나오지 않는 그러한 그 이야기가 있어요. 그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그 밤이 새도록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그 다음 날 출발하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뭐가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하는 거지요. 밤을 새워가며 그 가슴을 치며 눈물 흘리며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를 한 이후 그 기도의 힘을 가지고 다음 날 아침이 되었을 때 그는 주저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을 향하여 떠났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기도는 하나님이 먼저 이루시는 일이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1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1절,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자, 여러분, 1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하나님이 먼저 아브라함을 부르셨단 말이지요. 왜 부르셨습니까? 믿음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셨다, 이렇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요청이에요. 하나님의 요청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열심히 해야지라고 하는 이와 같은 생각을 누구나 갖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면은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아유, 내가 기도해야 되는데 그동안 열심히 기도 못했는데 이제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열심히 기도를 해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이 든다 말입니다. 그러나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거예요. 예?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에 순종하지 못한 것을 우리는 먼저, 먼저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하는 마음을 주실 때, 기도하라고 하는 마음을 주실 때 그 기도에 순종하지 못한 것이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그 일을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냐하면은 기도는 내 일이 아니라 누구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자꾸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유, 나에게 문제가 있으니까, 나에게 어떤 그런 그 풀어야 될 그런 그 과제가 있으니까, 나의 요구가 있으니까 그 요구를 하나님 앞에 아뢰는다. 여러분, 우리가 자꾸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기도는 나의 요구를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게 먼저가 아니고 하나님의 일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이 분명한 확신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는 기도의 능력자가 될 수 있어요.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은혜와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내가 기도를 멈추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겠노라. 예? 사무엘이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기도하지 않는 것은 죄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의 요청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하시고 기도함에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7절과 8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자, 여러분, 아들 이삭이 아버지에게 묻는 거예요. 아버지, 여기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쓸 나무도 있고 불도 있고, 여러분 옛날에는 우리 그 현대인들은 불을 언제든지 켤 수 있지만 옛날에는 그렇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횃불을 들고 가는 겁니다. 횃불을, 그 불이 불씨예요. 불씨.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이 번제물을 태울 그러한 그 장작에 불을 붙일 불씨예요. 그래서 횃불을 들고 가는 겁니다. 아버지, 여기 불도 있고 여기 장작도 있는데 그런데 번제로 드릴 제물 그 양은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묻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얼마나 지금 기가 막힌 이야기예요. 아들이 번제물이 어디 있냐고 물을 때에 그 아버지의 심정이 어떠하겠습니까? 예? 어떠하겠어요? 그런데 오늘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이렇게 대답을 해요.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이 어린 양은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을 거예요. 아, 아브라함이 이미 그런 믿음을 갖고 있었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 그게 맞는 그런 그 이야기겠죠. 그러나 저는 아브라함이 이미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확신을 이미 주셨다고 저는 분명히 믿어요.
그러니까 아들에게 뭐라고 대답을 해요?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어린 양은 준비하실 것이다. 이렇게 아들에게 대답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그 아브라함의 이 말대로 어떤 일이 있습니까? 22장 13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를 드렸더라. 여러분, 모리아산에 도착을 해가지고 번제단을 다 쌓고 그리고는 자기의 아들을 잡아 하나님 앞에 드리려고 하는데 그때 천사가 나타나 그의 손을 만류하고 그리고서는 이제 그 준비한 그런 그 어린 양을 보게 하셔서 그 어린 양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모리아산 정상에 웬 숫양이 뿔에 걸려가지고 거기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이 양이 어떤 양이에요? 바로 하나님이 준비하신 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여기에서 발견을 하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기도 응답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도 응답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기도 응답은 준비되어 있다. 여러분 확신이 잘 안 서시는 것 같아요. 한번 좀 조금 더 크게 해보실까요? 기도 응답은 준비되어 있다. 그렇습니다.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의 응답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의 용기를 가져야 되는 거예요. 기도의 확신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여러분, 22장 11절 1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예, 아노라. 자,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원하셨던 게 뭘까요? 아브라함에게 원하셨던 것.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원하셨던 것은 그 아들 이삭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원하셨던 것은 아브라함의 믿음이에요. 믿음.
오늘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 믿음을 이제 봤다. 내가 그 믿음의 사람이로구나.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것을 여기서 발견하는 거지요. 하나님이 원하셨던 것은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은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려 하였지만 하나님은 뭐를 받으셨어요? 그의 믿음을 받으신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 여러분의 믿음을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예, 믿음을 드리세요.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아주 뿌리 깊은 생각을 우리가 자꾸만 벗어버리지 못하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께 뭔가를 받아낸다라고 하는 생각을 자꾸 해요. 기도는 받아내는 일이다. 예? 기도는 받아내는 일이다. 그래서 응답이라고 하는 말도, 아, 응답은 내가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 받아내는 일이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요. 기도는 하나님과 더 깊은 사랑의 관계로 들어가는 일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모든 것을 준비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이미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기도하는 행위를 통해 가지고 우리는 주님께 뭐를 드려야 되느냐 하면은 나의 믿음을 드려야 돼요. 나의 믿음을. 기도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의 믿음을 드리는 그와 같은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창세기 22장 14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읽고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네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 아브라함이 응답받은 그곳을 뭐라고 이름했다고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 여호와가 준비하신다라고 하는 뜻이지요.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라고 하는 뜻이지요. 여러분, 예배를 위해서도 준비를 많이 해야 돼요. 예? 예배를 위해서도 우리 강 목사님, 우리 전도사님들, 뭐 우리 저 이권택 권사님 준비를 많이 해요. 예?
여러분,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이 드리는 번제를 위하여 친히 하나님이 준비하셨단 말이죠. 그리고는 그 번제를 드린 그곳을 가리켜 여호와 이레라고 하는 이런 이름을 붙이셨다, 이렇게 일러주고 있는데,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여호와가 준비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바로 뭐냐? 하나님이 미리 준비하시는, 응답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일, 이게 바로 기도라고 하는 거예요. 예? 기도는 뭐라고요? 하나님이 응답을 미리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일, 이게 바로 기도라고 하는 거지요. 오늘 이 기도에 참여하신 여러분, 오늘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시는 여러분, 세상에 나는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행복한 사람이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사랑이 풍성하게 임하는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여 여러분의 믿음을 드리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내 생애 가운데 미리 준비하시는지 그것을 생생하게 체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도 저희들을 기도의 사람으로 불러주시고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까지 기도는 나의 요청을 단순하게 하나님 앞에 아뢰는 일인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깨우쳐 주시기를 기도는 하나님의 일이요, 기도는 하나님께서 미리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귀한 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셨으니 오늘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온전히 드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절히 믿음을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예비하신 응답의 역사를 온전히 허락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여호와 이레를 노래하며 그 아름다움을 간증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오셔서 우리 기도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제.